이 사주를 해설합니다. 이 사주는 계유년에 태어나서 정사월에 정미일 기유시에 태어난 곤명 여성사주입니다. 오행으로는 목이 없습니다. 화가 3개, 토가 2개, 금이 2개, 수가 하나, 합이 8자, 사주 8자를 구성했는데 정화일주가 4월에 태어나서 다소 인자 덥다는 얘기, 불이 많아서 그래서 금수운이 오면 좋다 하는 건데 실제로 운이 잘 갑니다. 금년에 기해년 사해충으로 인해서 친구나 형제나 이런 걸 조심하고 건강도 조심해라. 뭐 남자친구가 있으면은 깨진다. 또 직장생활도 깨진다. 직장생활을 다니더라도 근심 걱정, 남자가 있더라도 부딪히면서 사귄다, 이런 사주예요. 경신 대운부터 운이 대체로 잘 가니까 상당히 좋으리라 보는데, 근데 사신형이 있습니다만 사신형은 이제 대단한 것은 아닙니다. 언제나 충이 제일로 무섭다는 것입니다. 사주 해설할 때는. 근데 금년에 이제 기해년이니까 사회충이 있어서 동료, 형제, 동료를, 친구를 조심해라. 직장이 좀 다니게 되면은 불편하게 다닐 수가 있다. 직장을 그만둘 수가 있다. 남자하고 헤어질 수가 있다. 싸울 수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 내년에 경자 신축 대체로 운이 좋아서 좋다. 경신 대운도 좋으니까 신유도 좋고 운이 상당히 좋게 흘러가서 진짜로 상당히 좋습니다. 운이 이 정도 좋으면은 참 빛난다고까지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배우자 운은 아닙니다. 배우자 운은 해로하기가 어렵다. 상당히 문제가 돼요, 배우자는. 근데 배우자는 문제가 되는데 이 사람이 이제 성격이 문제가 또 있어요. 상당히 성격이 급하고 까칠하다. 급하고 까칠하다. 배려심 없고 양보심이 없다. 네. 자기만 아는 사주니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더군다나 여자가 좀 여유가 있어야 되는데 자기만 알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성격이 상당히 문제가 있다. 이혼하고 자식하고 산다. 운은 대체로 잘 흘러가서 경제력은 여유가 있겠다. 이렇게 이해가 됩니다. 이게 운이 이렇게 좋을 때는 이제 좋게 흘러가면은 이제 직장 다닐 때는 이제 행복하고 승진도 잘 되죠. 그러나 운이 대체로 잘 가고 이러면 이제 장사를 해야 돼요. 장사를 해야 제대로 클 때는 크는 거지, 직장 다녀봤자 그 승진이나 잘 되고 좀 행복할 뿐이지, 운이 좋을 때는 운대로 따라서 밀어붙여야 됩니다. 이 사람 추진력이 대단한 사람이에요. 사업하는 것도 욕심이 많으니까 남한테 지기 싫어합니다. 서비스 업종은 잘 안 맞는 사람이고, 욱하는 성격이 있다 보니까 서비스 업종은 잘 안 맞지만은 어쨌든 운이 좋을 때는 장사를 해라. 직장 다니면 한계가 있다. 그러나 대체로 운이 좋으니까 행복하게 살 것 같습니다. 그런 성격은 아닙니다. 배우자 운도 아닙니다. 문제가 많이 있어요. 여기까지 합니다. 구독을 좀 눌러주세요.